미션 와! 와, 칼마르 <laughs> 와, 연어님 진짜 촉 대박인데?
출발 순서를 정해요. 처음으로 출발해요.
나이스! 제가 선이에요. 아, 무한 로딩이 없어서 다행이다. 아, 한국, 미국인데 저희는 푸영캐 먹을게요. 제발.
어, 예!
오케이, 나이스!
랜드마크 건설! 좋아!
와! 아, 왜 이렇게 잘 터지냐, 진짜.
랜드마크 건설!
나 되게 안, 안 터지네.
콤보 찬스!
와, nice!
랜드마크 건설!
Nice, nice. 아, 신캐들이 진짜 잘 터지네. 일 주년 라이언들 진짜 잘 터지네.
콤보로 건설됩니다. 아싸, 월급!
아, 로딩 길어요?
트리플 찬스!
아, 일부러.
랜드마크 건설! 아싸, 월급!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월급 감사합니다. 내 땅 도착!
파이팅!
랜드마크 건설! 아싸, 월급! 내 땅에 도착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내 땅에 도착했어요.
아싸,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랜드마크 건설! 월급 감사합니다. 내 땅 도착!
축강, 축강. <gasps> 와, 진짜 대박이다.
랜드마크 건설!
왜 이렇게 잘 터져? <laughs>
월급 감사합니다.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월급 감사합니다. 내 땅 도착! <laughs> 대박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 월급 감사합니다. 내 땅 도착!
오케이, 나이스. 다섯 개.
랜드마크 건설!
가자!
월급! 내 땅 도착!
<gasps> 와, 연어님 진짜 대박이다.
랜드마크 건설!
몇 개 지은 거야?
아싸, 월급!
와, 서른 개 지었네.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어마어마하구만.
아싸, 월급! 내 땅에 도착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아싸, 월급! 내 땅에 도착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아싸, 월급! 판타스틱! 랜드마크 건설! 아싸, 월급! Oh yeah!
나이스!
랜드마크 건설! 아싸, 월급! 콤보 할 거다, 콤보! 랜드마크 건설! 콤보로 건설됩니다.
삼! 나이스 여행!
Oh yeah!
아, 웬 은행장이 나옵니까?
이제부터 은행장입니다. 구!
오케이, 일단 여행 안 들어가셨어요.
좋아! 랜드마크 건설!
아, 아까비.
십!
미션, 와! 와, 칼마르 <laughs> 와, 연어님 진짜 촉 대박인데?
내 차례예요.
칼마르 동맹이 뜨네.
구!
아, 이럴 수가.
월급! 감사합니다. 둥둥섬에 도착했어요.
큰일 났다. 이거,
십이!
와, 이십삼 조에,
더블! 감사합니다. 판타스틱!
어? 이십삼 조에 이십 퍼센트면은 그래도 꽤 쏠쏠한데.
랜드마크 건설!
아, 더블이야? <gasps>
십일!
와, 설마.
내 땅에 도착했어요.
이거 하나 막아야 되는데, 지금.
랜드마크 건설!
사조 육천씩 뜯겨요?
이!
안 돼! 큰일 났다.
대박! 건설!
이거 답은 미션이 돈 미션 나와서 이거 무조건 칼마를 해야 되는데, 아, 일단 우리가 불리한 상황인데 할 수 있을까요?
십! 감사합니다. 예!
십일. 월급 감사합니다. 콤보 찬스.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예요.
나가면서, 아, 왜 나가면서 시폭이 나오니?
통행료 상승.
아, 망했다.
삼.
와, 큰일 났다, 이거. 어, 오케이! 자, 아직, 아직 좋아. 오케이. 아직 괜찮아요. 아, 건실이 나와줘서 다행이다.
삼.
어? 아, 둥둥섬 필수 코스인가요?
둥둥섬. 십 더블.
어? 설마.
예!
와, 이게 우리가 나왔어야 되는데. 와, 저게 우리가 딱 나와가지고. 헤헤.
콤보.
아까 꿈, 어, 뭐야.
칠.
오, 다행입니다, 일단.
좋아.
자, 일단은 다행.
랜드마크 건설. 보너스 찬스. 내 차례예요. 십일. 내 땅에 도착했어요.
와, 이건 뭐야.
랜드마크 건설. 오. 대박 찬스. 콤보로 건설됩니다. 휴가 끝. 팔.
오케이, 나이스!
통행료 상승.
아, 뭐야.
세계여행 내 차례.
큰일 났다.
십일.
오케이.
월급 콤보할 거다 콤보. 랜드마크 건설. 콤보. 육. Oh yeah, 황금 열쇠. 삼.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아, 이거 끝장나나요? 건실, 건실, 건실.
Oh yeah!
어, 오케이! 개집 나이스!
통행료 상승!
<laughs> 오케이. 자, 이 조.
내 차례!
자, 아직. 자, 십일. 에, 나이스! 자, 일단 하나, 하나 방어합니다.
조금만 깎아주세요.
하나 방어. 제발 지어라, 제발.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오케이! 지었어, 지었어, 지었어.
랜드마크 건설!
자, 일단 지었어요.
십이. 아싸, 월급! 둥둥섬에 도착했어요. 사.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팔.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 십.
나이스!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아, 휴가 끝! 팔.
아! 또 꺼졌네. 아, 십억 되게 잘 끈다, 진짜.
통행료 상승! 삼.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십일. 월급 감사합니다. 좋은 곳에 쓰일 거예요. 내 차례! 구. 아싸, 월급! 좋은 곳에 쓰일 거예요. 이. 더블! 콤보 찬스! 랜드마크 건설됩니다.
콤보로 건설.
십일. 내 땅에 도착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구. 월급 감사합니다. 팔. 오예! 황금 열쇠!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예요.
아, 노르웨이 언제 지었지? 나 못 봤다, 미처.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팔. 아싸, 월급! 조금만 깎아주세요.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대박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 구.
오케이, 나이스. 어, 나이스! 그렇지! 저희 노르웨이요, 노르웨이. 아, 네, 덴마크 좋습니다. 네, 아무거나, 아무거나. 오케이, 나이스!
그냥 갈게.
자, 이거 연장전 가서 덴마크 가져오면 되겠다. 어, 좋아요. 나이스!
좋아. 대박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 삼. 통행료 상승. 팔. 랜드마크 건설. 사.
어, 나이스!
통행료 상승.
와, 좋아, 좋아.
이. 더블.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삼. 통행료 상승.
일단은 go!
고고. 내 차례예요.
팔?
칠.
아, 아까, 아까비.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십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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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세계여행 도착! 오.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칠. 내 차례예요.
사, 오, 육! 오케이! 게임 끝!
오예.
나이스! 와우! 기가 막혔다. <laughs> 와. 그냥 미국 밟을 수도 있었지만, 아주 그냥, 어, 사조 칠천? 네, 나이스! 야, nice, nice, nice.